일단 마이크 드신 김에 허준호 씨께서 박형식 씨와 이번에 연기 호흡 어떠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어, 우리 박형식 씨를 아주 고생해서 고생하고 측은하게 교포 공연을 하러 온 한국 어린 가수로 만났어요. 첫 만남이.
어, 예전에, 예.
네, 제국의 아이들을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. 라디오 코리아라는 엘에이 라디오 방송국에서.
맞아요. 예.
아, 고생스럽고 막 아이들이 그 추울 때 왔거든요. 이렇게 엘에이 좋은 날씨에 안 오고, 아, 고생하겠는데 이 친구들 그러면서 그렇게 만났던 친구들, 사실 그때 임시완 씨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정말 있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때 기억에 남아있는 게 우리 예, 형식 씨였어요.
박형식 씨.
그리고 나서 아, 이 남자가 돼서 나타난 박형식을 보는데 제가 처음에 첫날 제가 대사 엔지를 낼 정도로 사람이 변해 있더라고요.
음.
강해 있더라고요.
음.
어린아이가 아닌 남자로 만나서 굉장히 반가웠고, 어, 촬영하면서도 우리 형식이한테 안 질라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. 네. <laughs>
그만큼 팽팽한 에너지를 만들어줬다라는 지금 말씀이신데.
이거 굉장히 좋게 얘기해 주셨지만 반대로 제가 진짜 그, 그 연장선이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와형제라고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대면을 딱 하는 장면이었는데 와, 선배님의 얼굴을 딱 보자마자 그, 그 고양이가 털을 곤두세운다고 하죠.
어, 어, 소름이 쫙.
정말 소름이 머리끝까지 쫙 돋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선배님의 그 저력을 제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, 아 정말 나도 나중에 더 나이가 들면 선배님처럼 저런 아우라와 저런 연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딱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첫 대면이. 네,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많이 배웠습니다.
음. 네.
네.